내가 은퇴해보니까 진짜 중요한 건 더 가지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거더라. 평생 대기업 다니면서 직함이 나였는데 퇴직하니까 나는 뭔데? 이런 생각이 들었어. 그때 깨달았지. 직업은 내 일부일 뿐 전부는 아니었던 거야. 또 예전에는 남한테 잘 보이려고 애썼는데 은퇴하니까 아무도 신경 안 써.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더라. 직장 다닐 때야 직책이 있으니 대우받지, 퇴직하고 나니 그냥 아저씨 아니면 할아버지라는 걸. 그래서 요즘은 산책하고 등산도 다니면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. 마지막으로 옛날 방식만 고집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. 손주들이랑 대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해보니 공감대도 생기고 훨씬 가까워지더라고. 변화를 받아들이는 게 결국 퇴직하고 나서야 이 모든 걸 알게 되었어. 은퇴 후 버려야 할 이 세 가지가 공감이 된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공유해주세요. 은퇴 후 진짜 인생은 쥐고 있던 걸 내려놓는 그 순간부터 시작입니다.